아니 그러니까 이거 이- 여기 여기
내가 그냥 설거지를 해요.
아니, 설거지 그냥 하는 게 좋아.
판대기에다가 쫙 해놔. 그리고 물을 끄고 그냥 돌리기만 하면 되잖아.
<clears throat>
물이 나와야 돼.
아,
그러면은
물 다 잠궈야 돼, 저거 돌리려면.
아니에요. 그 정도는 아니야.
아니야, 잘 안 돼.
지금 저 밖에만 틀어도 여기 안 나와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아,
아니 근데 저기 모다를 안 쳤다는 데도 있고 그래.
아, 물이 약해?
여기 저기 저기다가 이 수- 여기 들어오기 전에 거기다가 모다를 연결을 했거든.
물이 엄청 약해.
아,
근데도 그 모다를 한번 보라고 해야 되겠어.
그러니까 저쪽에 틀면 여기가 물이 안 나오더라고.
그래서 이거 사용하면 좋긴 좋지.
그럼 이거 사용하면 우린 너무 좋죠. 왜냐면 이게 깨끗해잖아.
음.
아니 우리
그치, 식기세척기가 물이 약해서 사용을 못하고 있네. 예. 방법을 찾아봐야겠습니다.
오, 거기는 뭐, 한, 몇 분간.
오! 봤어?
예?
칼질.
칼질? 오. 자, 보겠습니다. 딱딱딱딱딱딱딱딱 우리.
칼이 칼이 내 칼이 아니라서 다 빠른데.
예, 칼이 내 칼이면 더 빠른데. 예.
<laughs> 그럼, 그럼.
아, 지금 두 분이 들어와 계신데 누군지 잘 모르겠네요.
아유, 이거 시간에.
아유, 전문이신 것 같습니다. 전문.
네.
세 분이 들어와 계십니다. 세 분. 예.
안녕하세요.
이건 뭐, 뭐예요, 이건? 아, 동치미.
동치미입니다.
이거 뭐, 동치미입니다, 동치미. 어유.
많이 짜야 되는데.
음. 어유, 맛있네.
동치미입니다.
어유.
다 했습니다.
여기다 보여?
시원하네요, 아주 그냥.
이거 짜지?
예, 지금 마을 왕대일리 와서 점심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로 점심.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가 이제 점심 드시는데, 예, 매주 수요일 날은 저희 재향군인에서, 예, 매주 수요일 날은 와가지고 이렇게, 어유, 맛있어요? 어우, 맛있죠. 어우.
해야지. 처음에는 아주 싫은 거
음.
근데 이게 이거 이게 더 맛있어.
갖다가
김치.
네.
얘도 짜.
물 좀 더 버요? 물 한 대접만 더 버?
예, 물 한 대접만 더. 좀 짭짤해요? 아, 드셔보세요. 아, 예, 드셔보세요. 먹는, 어디? 오, 예, 지금 이게 미국까지 전 세계적으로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따봉.
예, 따봉. 예, 전 세계적으로.
안 되는, 안 되는데 죄를 져서.
예.
<laughs> 금방 잡으러 올 텐데.
예.
왜 간 보셔? 물 더 넣어야 되나?
한번 먹어봐 김치.
예, 어우, 저도.
시원해 시원해.
어, 김치가 짜기는 한데 짜기는 한데 맛있어.
시원한데 시원해.
글쎄 말이야, 짠데 이거, 짠데 익었어 말하자면.
어우.
어, 그거 알, 저기도 그래. 짜. 내 입에는 짜.
음, 맛있네.
아예 간 좀 봐요.
음, 간, 간을 봐야지.
음.
오늘 더 넣어야 되지?
그래도 간간해.
물 좀 더 넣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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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을 봐야지.
한 대접 넣을게요, 그럼.
예, 마을 회관들이 넓죠, 이렇게. 예.
그렇습니다. 봉사에 오는 분들은 매주 다섯 명에서 일곱 명 이렇게 매주 오고 있습니다. 예, 이쪽에 보시면 이제 어르신들이 예, <laughs> 엄청 많으시죠? 이분들은 이제 일부시고 더 많은 분들이 이제 열두 시 되시면은 많이들 오십니다. 예, 이것으로 방송은 예, 마치겠습니다. 또 다음 주에 또 더 멋진 봉사활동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여기 상장도 있네, 상장. 예, 왕대일리의 세윤당 면장님의 또 장려상 또 표창을 받았네. 야, 역시 장려상 시설비 이천만 원. 와, 이천만 원 받았어. 이천만 원. 야, 여기 보면 또 트로피도 엄청 많네. 트로피. 야, 그냥 뭐 트로피도 많고 체육대회에서 축구도 우승하시고 줄넘기, 예, 아우, 뭐 줄다리기도 우승하시고, 어우, 엄청납니다. 예, 예, 그럼 이것으로 밥퍼스
집에 있으면 뭐해? 외롭기만 하지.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전에 바르게 잠깐 갔다가 점심 거기서 먹고 점심 와서
바르기 간다고?